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 즉 CBDC의 등장이 가상화폐 시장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단순 결제 기능만 있는 코인들은 앞으로 설 자리를 점점 잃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래 CBDC 시대에 살아남을 코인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경쟁 구도를 면밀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CBDC가 보편화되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단순 결제 기능만을 제공하는 코인들은 점차 시장에서 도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중앙은행이 직접 안정적이고 신뢰받는 디지털 화폐를 발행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탈중앙성과 익명성이라는 코인의 핵심 강점은 여전히 큰 가치를 지닙니다. 이러한 특성을 무기로 CBDC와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코인들이 살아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코인은 카스파, 즉 KAS입니다. 2025년 4분기 예정인 캐스플렉스 레이어-2 통합은 스마트 계약을 도입해 DeFi, NFT, 다양한 dApp 서비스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단순 결제를 넘어선 생태계 확장을 의미하죠. 더불어 러스트 언어 구현을 마쳐 기술적 안정성을 확보한 것도 큰 강점입니다. 이런 혁신적인 기술 발전은 CBDC와의 경쟁에서 분명한 차별화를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는 골렘, GLM입니다. 골렘은 탈중앙화된 컴퓨팅 파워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서 단순 결제를 넘어 전례 없는 분산 컴퓨팅 생태계를 구축합니다. 최근 가격 급등과 함께 투자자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죠. 기존 중앙화된 서비스와 달리 골렘은 글로벌 사용자가 직접 컴퓨팅 자원을 공유하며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CBDC가 범용 결제를 담당한다면 골렘과 같은 코인은 분산된 혁신을 선도할 것입니다.
CBDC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어도 모든 암호화폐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탈중앙성과 특화된 기능을 가진 프로젝트들은 더 큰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카스파와 골렘처럼 기술적 혁신과 실용적 가치를 겸비한 코인들은 새로운 디지털 경제 생태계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맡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이들의 행보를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